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물푸레 다육의 창세트 구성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뭐 이렇게 세트 구성도요, 이쁜 아이들로 이렇게 다 해 놓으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요, 또 뭐 금도 있고, 오늘은 금 종류들도 있고 여러 단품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있어요. 금들도 나와 있고, 예. 와, 이거 블랙킹 멋있는 아이도 나오고. 자, 그럼 세트 구성부터 구경할게요. 1번입니다. 6아이고요. 5만원 무료 배송입니다. 마디바 2두짜리 요거 18,000원에 나가던 애네. 너무 쪼글거리니까 이 마디바는 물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프릴 생긴 거 보세요. 묵었어요. 이런 애 하나 있고, 또 칸자르, 여기는 칸자르, 또 카시오 적금이 있고요. 여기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물이 이제 예쁘게 들었죠. 루돌프 이렇게. 이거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코데로이입니다. 코데로이 1번이고요. 6아입니다. 이거 진짜 세트 구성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예요. 예, 저렴하게 나왔네요. 2번 보실게요. 2번에 자, 퍼플 샴페인이고요. 퍼플 샴페인. 자, 피델리오. 피델리오 여러분 한번 키워보세요. 이거 진짜 이뻐요. 이제 대품을 키워놓으면 저는 우리 집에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피델리오입니다. 지금. 예, 벨라도나고요. 벨라도나. 예. 에메란드. 이거는 에메란드. 이제 처음 보는 아이네. 또 블루 드래곤이고요. 자, 이 아이는 루돌프. 자, 2번이고요. 진짜 좋은 종자들 있네요. 예, 2번입니다. 자, 5만원 무료 택배 되고요. 3번 보실게요. 3번에 카시오 적금입니다. 요거 카시오 적금이 있고 블랙퀸 로즈입니다. 아이는 벨라도나고요. 벨라도나 퍼플 샴페인 아주 대짜고요. 자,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 아이는.
요거 코데로이 2두 예, 짜리 코데로이고요. 예, 3번 6아이입니다. 이렇게. 자, 6아이. 4번 보실게요. 4번에 자, 이거 곤마리아라고 있나? 곰이 아니고 곤마리아라고 또 있네. 곤마리아. <laughs> 자, 카시오 적금입니다. 여기는 또 루돌프 하나 있고, 루돌프고요. 수정철화, 예, 수정철화고요. 얘는 블루 오션입니다. 예, 퍼플 샴페인 이렇게 6아이고요. 자, 4번, 예, 5만원입니다. 네, 5번에는 이제 밭에서 뽑은 애들 같은데요. 자, 5만원에 요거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11개나 되네요. 자, 어떤 종들이 있나 볼게요. 메비우스 금입니다. 요거 메비우스 금. 메비우스 금도 이제 밭에 다 뽑아가지고 이렇게 얹어 놓은 것 같아요. 베아트리체 금. 베아트리체 금. 예, 금 종류 하나 있고, 또 에메랄드, 요거는 에메랄드고요. 그리고 아스티입니다. 자, 토파즈고요. 여기는 헬리아, 또 젤리 카시오피아, 젤리 카시오피아고요. 판타스틱. <laughs> 이거 뭐가 이래 많아. 돌기 마리아 금. 하기는 뭐 사장님이 이래 좋은 종들 이렇게 밭에다 심어 놓지. 아, 그런 것들은 안 심을 것 같은데. 요건 우리 연느고요. 요 아이는 요 아이 이름이 없네. 이것도 무슨 금인데, 그죠? 자, 이렇게 종자들이 많지요, 여기. 괜찮네요. 5만원이면. 어우, 진짜. 자, 5만원 5번이고요. 예, 무료 택배 됩니다. 6번 보실게요. 6번에 나이팅게일 하나 있고요. 자, 2두 3두 밑으로 4구 2개 달았어요. 칸자르입니다. 칸자르, 예, 샤르먼이고요. 이쁘죠? 샤르먼, 코데로이, 예, 좀 립스틱 좀 닮은 듯 하면서 조금 달라요. 예, 요건 말간이고요. 카시오 적금 있습니다. 6번이고요. 자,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자, 7번 보실게요. 7번에, 예, 여기는 카시오 적금이고요. 예, 칸자르 아주 입장이 두툼하고, 예, 이쁘죠? 예, 찰스턴입니다. 여기는 마가렛, 이거는 키트리네, 예, 블루 오션. 자, 7번이고요. 여섯아이입니다. 예, 5만원 무료 택배되고요. 8번 보실게요. 8번에, 자, 8번에 여섯아이. 아, 루돌프, 예, 루돌프입니다. 예, 요건 옆으로 봐야 이뻐요. <laughs> 자, 홍상이 있고, 요 아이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홍상, 루돌프 이래요. 자, 요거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진짜 퍼플색으로 막 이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코데로이, 예, 2도짜리 아주 이쁘죠. 라인에 물 쫙 들어가지고 요즘에는 물이 다 빠질 시기인데요. 얘는 물들고 있네요. 동문입니다. 동문. 예, 이렇게 8번이고요. 자, 여섯아이. 자, 9번 보실게요. 9번에 마리아 근무지, 마리아 근무지고요. 제이드 스타. 아, 제이드 스타 좋네요. 자, 루돌프고요. 아, 그린보이입니다. 여기는 그린보이. 아, 뭐야, 프로펠라, 프로로펠라. 이름도 참. 예, 마디바. 어이구, 좋네요. 자, 마디바 있어요. 마디바 없으신 분은 요거 세트 하시면 되겠네요. 자, 9번입니다. 아, 10번 보실게요. 콩코드, 여기는 콩코드고요. 빨갛게 물들은 애, 아, 루돌프. 자, 루돌프입니다. 여기는 카시오 적금이고요. 뭐야, 클라시코? 예, 여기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 이거는 이름이 어디가 있어요? 아, 클로리펠라? 펠라. 예. 자, 여섯아이 10번이고요. 5만원 무료 택배됩니다. 자, 오늘은 세트 구성은 10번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잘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이제 또 단품들 한번 보실게요. 자, 단품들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한번 보실게요. 다 금 종류들도 이렇게 있고, 잘 보세요. 이제 금 저렴하게 내놨대요. 이거 베아트리체 금인데요. 이거 원래 10만원짜리 7만원에 나간답니다. 네, 7만원에. 요런 아이도 있어요. 여기 자구 다른 애도 있고, 이거 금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가격대 다 아시겠죠? 10만원짜리 3만원 이제 세일 들어갔어요. 자, 7만원에 보내드려요. 또 마리아 백금이고요. 마리아 백금은 다 비싼 거 아시죠? 요거 2두네요. 7만원에 나갑니다. 요거 7만원에. 예, 요거는 12만원짜리 백금, 마리아 백금이고요. 아, 요거 사이즈를 좀 재드릴까요? 자, 자로 한번 재드릴게요. 이거 베아트리체 금은 이거 지금 화분은 12cm 화분에 들어있고요. 요거 다육이는 지금 9cm 정도, 9 정도 되네요. 그리고 요 마리아 백금은 이거 화분은 다 지금 12cm 화분이고요. 마리아 백금은 7cm 짜리네. 이거 7.5, 7cm, 7.5cm고요. 요거 마리아 백금 12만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9cm 정도 돼요. 9 정도 되고, 이거는 또 얼굴이 자구가 두 개 더 나왔어요. 20만원. 이건 대형종이래요. 마리아 백금 대형종. 이건 이제 넓은 데로 좀 재야지. 12cm. 그래서 요것이 12고요. 요거 이제 자구가 여기 또 하나 있고, 3개 달았어요. 3개 같아. 예, 요런 거 20만원입니다. 자, 파티금. 뭐요? 이건 50만원짜리인데, 파티금은? 아, 금이 확실히 이제 고가네. 이거는 12cm, 11cm. 예, 11cm 돼요. 자, 파티금 요거 다른 데 다 알아보시고 여기 저렴하게 내놓는다고 하셨으니까 아주 싸게 싸게 내놨다고 해요. 요거 파티금 같은 아이고요. 자, 금 종류들 이렇게 보셨죠? 또 이쪽으로 또 있어요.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이건 10만원이고요. 이거 화분 사이즈 먼저 대드려야 되겠다. 14cm 화분입니다. 요거는 11, 요거 한 11cm 돼요. 요거는 2도로 이렇게 돼 있죠. 아가보이데스 금이고요. 요거 산타마리아 금입니다. 요거는 3만원. 예, 싸네. 이거는 산타마리아 금은 3만원. 예, 9cm. 예, 9cm 됩니다. 자, 에보니 호피금이고요. 와, 이거는 아니, <laughs> 5만원. 5만원 해요. 자, 11cm. 자, 11cm 정도 돼요. 예, 떨기 마리아금. 돌기라는데 돌기 마리아금. 아, 진짜 금이 다 잘 들었어요. 제가 키우는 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몰라. 이런 게 없어요. 어떻게. 잘 들었죠? 요거는 5만원 합니다. 5만원. 자, 8cm 정도 되고, 요 아이는 9cm. 이것도 9cm. 자, 다 비슷비슷해요. 자, 가격은 5만원 합니다. 3개 딱 나왔어요. 이거 진짜 잘 키워놓으면 멋있어요, 이거. 예, 자, 이제 금 종류들은 다 봤고요. 이제 멋있는 아이 또 한번 봅시다. 이거. 자, 환엽 아도르래요. 아도르. 자, 3만원 세일 들어갔네요. 이것도 멋있게 생겼어요. 오, 진짜 멋지죠. 자구 두 개 달았고, 두 개뿐이 아니고 뒤로도 두 개 있어요. 뒤쪽으로도 두 개 있습니다. 모두 자구가 4개나 됩니다. 잘 보여드려야지. 자, 7만원에 나가고요. 이쪽으로도 보세요. 여기 하나 있죠. 밑으로 하나 있죠. 예, 이거 엄마 몸이고, 이거 이쁘게 생겼어요. 진짜. 7만원에 나갑니다. 예, 이것도 같은 아이 환엽 아도르. 환엽으로 진짜 멋있네. 자구 뒤로도 있고 그래요. 자, 7만원에 나갑니다. 모두 4개밖에 없네. 4개. 10, 아유, 이건 몇 cm 나오나 한번 볼게요. 15cm 되네요. 다 여기가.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15cm 이렇게 자구 달고, 아, 이거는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한엽이면서 요 색깔도, 이런 색이 진짜 이쁘죠.
자, 모두 4개 밖에 준비가 안 됐어요. 자, 7만원에 나갑니다. 예, 이게 10만원 한대요. 원래는 10만원 하는데 7만원에 나가고요. 자, 요 뒤로 보시면은 블랙 다이아, 이것도 10만원짜리 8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사이즈는 뭐 20cm 가까이 돼요. 이거 자구도 달렸고요. 이거는 자구가 없는 아이는 16cm, 17 그렇게 가까이 되고요. 예. 자, 8만원에 나가고요. 요거는 또 좀 초록해죠. 물이 약간 덜 들었어요. 잘생겼죠. 자, 이것도 뭐 19cm 그래 다 되고요. 자, 블랙 다이아, 자, 2만원 세일해서 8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산타 마리아입니다. 산타 마리아 자구가 하나, 둘, 셋, 세 개 달렸어요. 그래서 뒤로도 달렸어요. 뒤로도 있고, 예, 뒤로도 있고 또 나오는 것도 있고 여기. 예, 산타 마리아. 자, 6만원. 예, 6만원에 산타 마리아입니다. 이거. 자, 블랙킹 멋있게 생겼어요. 자, 10만원 블랙킹. 아, 자, 환엽이면서 엄청 잘생겼죠. 아, 20cm. 얘는 20cm 됩니다. 예, 아, 멋있어요. 자, 블랙킹 10만원. 예, 또 여기 좀 자그마한 애들 또 있습니다. 이거 샤르먼이고요. 샤르먼 8,000원에 나갑니다. 샤르먼 8,000원에 나가고요. 8cm 안에 들었네요. 예, 2도짜리도 있고 2도짜리도 있고. 홍등입니다. 어우, 홍등 싸게 나왔네요. 아, 25,000원. 정말 이 정도면은 싸게 나온 거죠. 6cm. 예. 이거 한 4만원 정도, 뭐 5만원 정도 막 이렇게 하던 건데, 이 정도 크기는요. 레드 드래곤입니다. 2만원. 레드 드래곤 2만원 7cm 화분에 찼어요. 예, 이런 아이도 있고. 자, 오늘 물풀이다육에서 창세트 구성하고 이런 단품들 또 금 종류들 이렇게 소개해 드렸어요. 잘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